동네 탐험 나왔는데요. 여기가 대전 비래초등학교 앞에 617번, 607번, 501번 요 버스 종점이 있습니다. 그 종점에서 이 계족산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는 거예요. 예, 한번 가봤는데 제가 정말 길이 좀 특이하고 그래가지고요. 바로 이 우리 동네에서 연결되는 그 길이거든요. 예, 그 길이 있어가지고 오늘 약간 부슬비가 바살바살 내리는데 동네 탐험 겸 여기 카메라 찍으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그 올라오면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농장이 조그만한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요. 사실 옛날에는 이렇게 도시 옆에 막 조금 조금 있는 것들이 되게 지저분하게 생각을 했었거든요. 저런 이렇게 집 같은 것도 지저분하게 생각했는데, 그렇지 이제 지금은 그런 생각이 안 들어요. 예, 좀 정겹 느낌이 들고, 사실 이런 거 여기서라도 안 보면은 한 번도 볼 수가 없는 것들이기 때문에. 이 저기 깨입니다. 깨. 참깨. 참깨. 옥수수. 옥식이라고 그랬어요. 우리 동네에서 옥식이. 옛날에. 좀 지저분하긴 하네. 물에서 이렇게 물은 이렇게 막 장마지고 이렇게 떠내려온 것들이 막 걸려 있어 가지고 지저분하긴 합니다. 예? 그래서 요런 것들이 있고 비는 바살바살 내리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게 고속도로고요. 이게 고속도로 밑으로 통과하게 있는데 이걸 통과하게 되면은 되게 신기하게도 그 대전 IC 그 인터체인지 그 옆길로 나옵니다. 좀 신기하더라고요. 여기는 처음 와봐가지고요. 되게 신기해서 가고 있는 거예요. 어떤 아줌마 내려오네. 안녕하세요. 뭐 이렇게 따오세요?
예?
뭐 이렇게 따오셔? 뭐예요?
이거 뭐요? 호박잎하고.
아, 농사진 거예요?
네. 옥수수가 며칠 못 저기 해갖고 다 연그러서 호박이나 튀겨.
네. 아. 그러니까 대전 IC 통과해서 하여튼 요거 동그랗게 돌아가는데 고기예요. 예, 근데 그 옆에 이렇게 사람 다니는 이 통로가 있습니다. 대전 IC 이렇게 나오고 들어가고 하는데, 근데 그 옆에 이렇게 사람 길이 있을지는 생각을 안 했잖아요. 그런데 길이 있는 거예요. 예. 길이 있어요. 그러니까 신기하다.
고속도로 요 길 지나서 이제 요런 산길 입구가 나오는데요. 이게 이제 산길이라기보다는 이게 밭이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산길이거든요. 이거 뭐 새. 고추, 고추. 와, 진짜 탐스럽다. 응? 고추 봐요. 밑에 빨간한 거. 와, 그냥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네. 와. 아, 좋다. 자, 물소리 시원하시죠? 이게 비가 온 거는 비가 온 대로 또 이렇게 좋습니다. 수량이 많으면 수량이 많은 대로 좋다니까요. 여기 비가 많이 오면은 시원한 물소리를 들을 수가 있어요, 여기. 아, 좋다. 여기 비래사. 아, 좋다. 시원하죠? 아, 시원해. 요 밑에 들어가서 샤워 한번 하고 싶죠? 그냥 딱 누워있으면 자동 샤워지 뭐. 아. 요거 비래사. 비래사를 들려서 한번, 이렇게 해서 자, 건물도 이렇게 계곡에다가 딱 이렇게 집을 지었죠. 이것도 무슨 문화재예요. 엄청 중요한 거. 그러니까 옛날 분들이 뭘 알아. 계곡에다가 딱 걸쳐놓고서 그냥 방 하나 딱 만들고 저기 누각 만들라고 옥류정? 몰라, 옥 무슨 정인데, 옥류정인가? 이렇게 해서 집을 만든다는 얘기죠. 왜냐면 예쁘게 하려고. 옛날엔 여기 제가 알기로다가 옛날에 이렇게 지나갈 수 있게끔 해놓던 것 같은데, 이렇게 돼 있네요. 여기 이런 데 있고, 여기 사무실 겸 뭐 이런 데 있고, 저기가 대웅 대적광전 뭐 대웅전 비슷한 거 있고, 오늘 밥 안 주나? 아, 보통 저런 거면은 대자하고 광자는 알잖아요. 끝에도 전자고. 그러면 대적광전일 가능성이 많다 그겁니다.